농협, 새마을금고 주거래라면 바로 확인해보세요. 농협 새마을금고에 통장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이 소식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. 이천십일 년 저축은행 사태 기억하시나요? 열여섯 개 저축은행이 영업정지되며 십만 명이 넘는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. 그때 보상 못 받은 피해금만 일조 원이 넘어 뱅크런 사태까지 터졌는데요. 혹시라도 은행 망하면 내 돈은 어떻게 되나? 걱정해 보신 적 있으셨다면 이제는 그 걱정 조금 덜어도 됩니다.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서 확인해 보세요. 올해 구월 일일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기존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늘어납니다. 이십사 년 만에 큰 변화입니다. 이제 농협, 신협, 새마을금고까지 어디에 넣어두셨든 원금과 이자 포함 최대 일억 원까지 보호받습니다. 단, 주의하세요. 은행별로 일억 원 한도입니다. 한 은행에 일억 삼천만 원을 넣으셨다면 삼천만 원은 보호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 금융기관에 나눠두는 게 더 안전합니다. A은행에 팔천만 원, B은행에 칠천만 원 이렇게 나눠두시면 전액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설마 은행이 망하겠어? 하면 늦습니다. 내 돈, 내가 지켜야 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카카오톡으로 가족이나 친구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. 이천십일 년 같은 피해 다시는 없어야 하니까요.